오늘은 무슨 일로 오셨을까? 어우, 열심히 참고 있네요. 진짜 대의를 위해서 소의를 희생하고 있네. 잘하고 있어요. 어떻게 남들한테 하나 낯빛 하나 안 바뀌고 진짜 이렇게 잘 참아내냐? 이거 진짜 이거는 성격인데 이거는. 너무 힘들 텐데? 외로울 텐데? 되게 자기가 바라는 걸 다 삭히고 버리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내가 우선이 아닌 상황이에요, 이거는. 가족을 위해, 연인을 위해, 나의 소중한 것을 위해 나를 정말 버려가면서 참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건 진짜. 너무 고생하신다. 그냥 어떤 조언을 해드리고 싶냐면 많이 지나왔어요, 지금. 잘 이겨내왔어요. 조금 더 가야 돼요, 근데. 아직 좀 시간이 필요한 거 알고 계시죠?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는 좀 더 뭔가 가야 되는 게 있어요. 아직은 절반까지밖에 못 왔어요. 진짜 고생하십니다. 너무 너무 고생하셔요, 진짜. 아유, 진짜 고생이시다.